저희는 이 식당이었습니다. 요 식당에 와서 요거 한 개 시켰고요. 요거. 그 다음에 요것도 한 개 시켰고요. 이거는 vegetarian이라서 안 시켰고요. 이거는 먹었는데 아무튼 맛 있다. 아무튼 맛 있습니다, 여러분. 여기서는 시킨 거 없고요. 아까 저희 이거 갈비만 먹었거든요. 그래서 안 시켰고요. 여기서도 딱히 시키진 않았습니다. 예. 여기서 이거 시켰어요. 이거 그릴한 오징어, 구운 오징어 시켰습니다. Seafood는 먹지 말자요. 이건 안 돼. 여기 바다가 어디 있다고?
바다가 바로 옆인데?
오케이. 바다 있다고 합니다. 아까 이거랑 그거 고민했지만 이걸 시키기로 했습니다. 뭐 피자 같은 건 뭐 굳이 여기서 먹을 이유 없죠. 예.
안 먹어.
어우. 지금 아까 이거 무알콜인데 무알콜로 아마 뭔가 시켰습니다. 얼굴 나오려고요?
아니, 나 사진 찍으라고.
아, 오케이. 좀 이따, 좀 이따. 아무튼 여기서 논알콜로 뭔가 누나가 시켰거든요. 아무튼 그게 이거예요. 근데 그게 뭔지 몰라요, 전. 그리고 일단 소다 좀 시켰습니다. 네, 이렇게 일단 시켰습니다. 여기가 2층이고요. 이런 경치를 볼 수 있죠. 네. 이런 것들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